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께서 예언하신 대로 죽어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하지만 마가복음에서 지금 16장에서 마가가 강조하고 집요하게 놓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귀신에게 완전히 정복당했던 여자 막달라 마리아를 주님께서 치료해 주셨고, 주님은 치료해 주셨던 그 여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이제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 제자들에게 가서 그 부활하신 주님을 이야기했을 때 그 제자들은 믿지 않았다고 11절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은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그 부활하신 주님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두 제자들은 다시 제자들에게 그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했지만 13절 말씀에서는 역시 그들은 믿지 않았다. 그러면서 14절에서 주님께서는 완악하고 목이 곧은 태도를 갖고 있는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결국 첫 번째 부활의 아침은 그 주님께서 그렇게 동고동락하던 제자들, 그 부활의 주님을 고대했을 것 같고 그 부활의 주님을 맞이했을 때 환호하며 영접했을 것 같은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했다는 것이죠. 결국 목이 곧은 그 제자들과 함께 부활의 아침은 희망차고 기쁨 충만한 승리의 날이 아니라 신뢰하지 못하는 그 제자들과 함께 맞이한 첫 번째 부활절이었다는 사실이죠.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시며 그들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주께서 평소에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본을 보이셨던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셨음을 그분은 증거하시고 그들 안에 믿음을 심어주셨고 확신을 심어주셨습니다.
우리들 같았으면, 만약에 제자들 같았으면 이런 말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주님, 그렇게 역사적인 일, 그렇게 중요한 일을 왜 하필이면 막달라 마리아에게 말씀하셔서 보이셔서, 그래도 그렇게 중요한 일을 증거하시고 싶으셨다면 조금 그래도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 영향력 있는 사람에게 말씀하셨더라면 우리가 믿었을 텐데, 그 당시에 사회적인 그 속에서는 여자는 증인의 자격이 없었습니다. 법정에서 여자는 증인의 자격을 얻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여자는 똑같은 인간으로 대우받지 못했고 그 집에서 1호, 2호, 3호, 4호에 하는 귀중품 중에 하나 정도로 생각됐던 시대였었습니다. 그런데 왜 주님은 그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증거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주님을 따르고 슬퍼하고 애통하는 그 제자들에게 그 주님의 부활을 신뢰할 수 없는 그런 존재에게 보이셨느냐 하는 것이죠. 마가복음은 바로 이런 역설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간은 우리 스스로 주님의 세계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친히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라 이 세상에 아무리 신뢰 있고 존경받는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보이셨다 하더라도, 또 그들이 증거했다 하더라도 인간은 바로 그 부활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사실이죠. 주님은 그들에게 친히 나타나셔서 확신을 심어주시고 믿음을 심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이제 제자들을 초청하시죠. 초청하시면서 15절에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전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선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는 사건까지는 복음의 완전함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의 완성, 모든 만민에게 열려있는 그 조건 없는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의 죽으심과 장사지냄과 부활하심까지가 결국 완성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결국 그 사실, 하나님의 나라로 초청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십자가와 사망 권세와 전쟁하셔서 이미 그 전쟁에서 승리하셨으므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삶에서 어떤 전투를 하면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고 그 삶을 누릴 수 있는 것, 그것이 복음의 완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십자가 너머 죽음이 끝이 아니라 결국 생명 충만한 부활이 있다는 것을 경험한 사람들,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십자가 너머에 그것이 끝이 아니라 영원하고 찬란한 생명이 있음을 알고 이제는 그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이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복음을 전파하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은 이제 도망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복음을 위하여 자기 인생을 거기에 투신할 수 있는 사람들로 변화되었다는 사실이죠. 그들이 도망쳤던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들의 삶의 자리에서 고집하지 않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들로 변화됐다는 사실이죠. 바로 이 변화의 대반전은 부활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우리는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무언가 무슨 일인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바로 부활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하면서 그들은 이제 그 주님께서 3년 동안 그들에게 가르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본을 보이시고 그분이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그들은 드디어 깨닫게 되었고 그 생명, 그 진리, 그 빛 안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결국 제자들은 그 진리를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그들은 어떤 각오와 어떤 진심으로 세상에 나가더라도 그들은 판판이 깨졌습니다. 그들은 한 번도 제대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제자들의 그 삶은 언제나 좌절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자신들의 연약함을 확인받는 세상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지적으로 받아들인 신앙은 그 신앙이 절대로 육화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은 경험한 것입니다. 지적으로 받아들인 신앙이 부활의 신앙에 도달하게 되면 그들의 신앙은 그들의 영혼 속까지 흐르는 하나님의 생명이 된다는 사실을 그들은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교양이 있는 신앙인들은 훨씬 더 교회 생활도 안정적으로 하는 것처럼 보이고 신앙생활을 훨씬 더 세련되게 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교양은 예수 그리스도 앞까지 나아가는 데 있어서 고난을 건너갈 수 없는 신앙이라는 것을 그들은 그들의 삶에서 확인받았다는 사실이죠. 결국 지식이 더 이상 지식에 머무르지 않으려면, 교양이 교양으로 멈추지 않으려면 반드시 사망 권세를 이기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제자들에게는 삶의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이제 자기를 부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그들의 생명이요 진리요 길이 되셨다는 사실이죠. 결국 오늘 우리가 이 부활의 신앙을 갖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부활의 신앙의 축복은 우리에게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꿈꾸는 것은 허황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는 현실이라는 사실을 확신케 하며 경험케 한다는 사실이죠. 내가 예수와 함께 꾸는 꿈, 내가 예수 안에서 하고 있는 계획, 내가 예수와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복음의 끈을 놓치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 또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반드시 현실로 이루시며 실현하실 거라는 것을 확인케 하며 그것을 경험케 하는 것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신 그 사실이 우리에게 삶의 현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삶의 현실에 대한 확신, 주님께서는 말씀하시죠. 17절에서 하나님의 그 복음의 증거의 길에 들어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것이 현실임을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표적이 따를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표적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표적을 따라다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반드시 표적이 나타납니다. 교회는 교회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교회가 자기 영광을 추구하게 되면 교회는 변질되게 돼 있습니다. 교회는 자기 영광을 스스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에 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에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가면 믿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표적이 따라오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복음의 증인들에게 그들의 전파되는 그 복음이 사실이라는 걸 증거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이죠. 그 표적이 뭘까요? 그 표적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권세입니다. 이 권세는 사도행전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 권세는 예수님 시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 권세는 지금 우리 길벗교회 안에, 지금 여기, 지금 성도들 안에, 성도들 가운데 이미 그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과 권세는 임하여 있으며 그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과 권세는 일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전파할 때 그들에게 전하는 예수님, 그들이 전파했던 예수님, 그 예수의 이름이 귀신을 쫓아나고 악한 영이 물러나게 하며 성도들이 뱀을 집어 올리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머리 위에 손을 얹어 기도한즉 낫는 역사가 이미 우리 가운데도 임하여 있으며 지금도 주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교회는 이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성도는 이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는 성도들에게, 부활의 그 복음을 증거하는 성도들에게는 바로 이 표적이 따른다는 사실이죠. 내가 그것을 경험해 보지 못했다 해서, 지금 우리에게서 그것을 경험하는 일이 쉽지 않다 해서 결국은 그 일을 제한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바로 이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부활의 능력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성도의 신앙도 이 터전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성도의 신앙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신앙 위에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의 부활 위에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게는 마귀의 권세가 꺾지 못하며 교회는 원수가 이기지 못하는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권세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길벗교회는 지역교회로서 부흥할 때도 있을 겁니다. 쇠퇴할 때도 있을 겁니다. 다시 회복되는 시간도 있을 것입니다. 지역교회로서 길벗교회는 흥망성쇠를 경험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주님의 교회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바로 이 능력과 권세가 일하며 임하며 충만하게 역사한다는 사실이 변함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편적인 교회입니다. 보편적인 교회는 바로 그 주님의 부활 위에 세워진 교회는 바로 그 교회의 주인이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어둠의 세력이 그 권세와 능력을 이길 수 없으며 원수가 그것을 꺾을 수 없으며 악한 사탄이 죄의 권세가 그것을 가로막을 수 없다는 사실이죠. 결국 주님의 나라의 그 능력과 권세는 죄의 권세를 물리치셨으며 원수를 무력화시킨 권세라는 사실입니다. 이 권세와 능력은 우리에게 어떤 일을 가져올까요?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를 향하여 걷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십자가가 중간에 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거쳐 가시는 것과 우리가 십자가를 향하여 가는 건 다릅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지나고서야 부활을 경험하셨고 그 부활을 이 땅으로 가져오셨습니다. 그 길은 이 세상에 누구도 걸어본 적이 없는 길이며 그 길에서 십자가 너머의 죽음의 길을 갔다가 생명의 길로 돌아온 자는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십자가를 건너 사망 권세까지 내려가시고 그 사망 권세를 물리치시고 생명의 나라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은 바로 그 부활 위에 세워져 있으며 그 부활 위에 우리의 신앙이 세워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부활의 능력과 권세 아래 세워진 교회와 성도들은 이제 기쁨 가운데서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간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이 세상에 오신 것처럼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들고 나가는 것이 십자가를 향하여 가는 것입니다. 결국 그 십자가를 향하여 우리가 나아가는 것은 그 생명의 충만함과 기쁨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사망 권세가 우리를 이기지 못할 것이며 죄의 권세가 우리를 대항하지 못할 것이며 원수의 세력이 우리를 가로막지 못할 거라는 것을 확신하는 우리의 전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있는 자들이며 하나님 나라로 우리는 이 세상에 전파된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부활주일을 맞는 성도 여러분, 거대한 세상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대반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보이시며 제자들에게 그 복음을, 그 부활을 증거하게 하신 주님, 그 주님은 우리가 운명의 족쇄 속에 갇힌 것처럼 이 세상에서 허덕이며 살아가며 우리의 죽음 저 너머의 세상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이 숨가쁘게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 속에서 일하시며 우리의 삶을 뒤집으시는 그 삶의 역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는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길벗교회 다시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교회. 선교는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선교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선교의 실패의 유일한 하나는 우리가 선교를 하지 않는 경우를 빼고는 선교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돈으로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부활의 신앙 안에 서 있는 그 부활의 터전 위에 서 있는 교회와 성도들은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세상으로 우리는 다시 나갈 때 주님의 선교와 전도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주 앞에 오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활의 아침에 달려나온 귀한 믿음의 자녀들에게 우리에게 이미 있는, 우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는, 우리에게는 살았고 운동력 있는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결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아집과 우리의 고집 속에서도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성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친히 일으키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무리인 교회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대업을 반드시 이루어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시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교회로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는 주의 백성들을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으로 나가는 교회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길벗교회 성도들 가운데 길벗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